건전지, 보조배터리 어디에 버리세요? 이전에는 어떻게 버렸나요? 그동안 건전지, 충전기, 보조배터리를 분리수거하였습니다. 어떻게 바뀌었나요? 이제는 전지 종류 구분 없이 가까운 수거함 한 곳에 전부 함께 버릴 수 있어요. 배출 방법 및 장소 찾기. 모두비움 앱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주변 전자제품, 건전지 수거함 또는 세탁기, 냉장고 등 대형 제품은 무상 방문 수거 함께 배출합니다. 시민 편의성까지 고려한 통합제도로 더 쉽고, 더 안전하고, 더 친환경적인 분리배출. 건전지, 이젠 구분 없이 버리세요. 자세한 내용은 댓글창에서 확인 바랍니다.